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에 대해서 다루는 그 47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행복해 보여서 죽였다, 신정동 옥탑방 살인사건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흔히 뚜렷한 범죄의 이유나 목적 없이 이루어지는 범죄를 묻지마 범죄라고 표현을 합니다. 물론 그 중에서도 가장 끔찍한 것은 묻지마 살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을 해서 범죄자들에게는 범죄자들만의 어떤 이유, 목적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때리고 싶었으니까, 죽이고 싶었으니까, 내가 화를 풀 대상이 필요했으니까 등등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유라고 입을 여는 범죄자들을 우리는 결코 이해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들의 이유 같지 않은 이유를 묻지마라는 타이틀에 포함을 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범죄와 범죄자가 바로 그 묻지마 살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이유를 댄 케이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신정동 옥탑방 살인사건의 범인 윤씨, 민중의 소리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2010년 8월 7일은 무더운 여름의 토요일이었습니다. 오후 6시쯤 둘러앉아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던 한 가족에게 비극이 일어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었죠. 텔레비전을 보면서 웃고 있었던 엄마와 11살, 14살의 남매들은 갑자기 들이닥친 낯선 남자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파란색 야구 모자를 쓴 남자는 담배를 입에 문 채 한 손에는 망치를, 다른 손에는 작업용 가방을 들고 집안에 뛰어들더니 곧바로 텔레비전 앞에 앉아있던 엄마와 아이들을 향합니다. 본능적으로 아이들을 가로막은 엄마는 그 자리에서 사정없이 엄마에게 그는 사정없이 망치를 휘둘렀고요. 엄마의 비명소리가 갑자기 집에서 퍼지자 화장실에 있던 남매의 아빠가 당황해서 뛰쳐나옵니다. 그러자 괴한은 담배와 망치를 내던지고 가방에서 칼을 꺼내서 이 아빠의 배를 수차례 찌르게 됩니다. 배를 움켜쥔 채 아빠가 쓰러졌지만 남매는 너무나 놀라고 무서워서 꼼짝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남자는 자신의 할 일을 다 했다라는 듯 아이들은 돌아보지 않고 유유히 문 밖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그나마 아이들의 엄마는 두부 골절상을 입고 목숨을 건지게 되었지만 길이 10cm짜리 칼에 양쪽 옆구리를 수차례 찔렸던 아빠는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다고 해요.
사건을 접수한 양철경찰서의 형사들은 사건 현장에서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건을 위해서 강력 5개 팀과 형사 1개 팀으로 전담반을 꾸렸지만 도무지 범행의 목적을 파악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원한에 의한 살인이었다면 보통 인적이 드문 곳에서 발생할 뿐만 아니라 사건의 피해자인 42살의 동갑내기 부부 역시 누군가에게 원한을 살 만한 사람들이 아니었고 또 집안에서 가져간 것이 없으니 금품을 노린 강도살인이라고 보기에도 어려웠죠. 그리고 사건 현장에 부부를 공격하다 떨어뜨린 파란색 모자와 망치, 담배꽁초와 머리카락, 지문까지 남기고 간 것으로 보아 계획적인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쨌거나 현장에서 증거물은 불충분했기 때문에 경찰들은 그것들을 수거해서 증거물이 충분했기 때문에 그것들을 수거해서 DNA 감정을 의뢰하는 한편 양처구와 강서구, 경기도 부천시에 이르기까지 총 9만여 명의 용의자를 수사선상에 올려놓고 광범위한 수사를 진행하게 됐죠. 그러나 단서는 CCTV에서 먼저 발견이 되었습니다. 범행 현장 일대의 CCTV 900여 개를 전수조사한 결과 용의자 윤 씨의 모습이 34곳에서 발견이 되었던 겁니다. 당시 윤 씨는 검은색 운동복 상하의에 하얀색의 굵은 옆줄이 뚜렷한 특이한 옷차림에 배낭을 메고 빨간색 줄이 있는 검은색 운동화를 신은 모습으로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모습이었죠. 경찰은 통신사의 협조를 받아서 기지국 내에서 통화하는 사람들의 신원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기지국 반경은 1km 내외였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 그 기지국 범위 안에서 통화한 약 2만 5천 대가량의 휴대전화를 모두 신원조회하고 알리바이 확인을 해야 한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망설이지 않고 조사에 착수하게 됐죠. 그러나 더 큰 문제는 그렇게 모든 휴대전화에 대한 신원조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CCTV 속 용의자와 인상착의가 일치하는 인물을 찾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결국 사건 발생 7일째 경찰은 공개수사로 사건을 전환하고 몽타주를 작성해서 언론에 공개하며 전단지 역시 약 2만 8천 장가량을 제작해서 배포합니다.
당시의 사건 전단지 수배전단 민중의 소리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경찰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용의자가 특정 시간에 집중적으로 CCTV에 나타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점, 그리고 일용직 노동자들이 주로 착용하는 배낭을 맨 모습 등을 통해서 범인이 여전히 그 일대에 머무르고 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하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사건 발생 36일 만에 9월 11일 오후 2시 35분 용의자를 발견했고 그를 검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범행 당시와 거의 비슷한 옷차림, 가방까지 메고 있었던 범인을 발견한 경찰은 바로 그에게 뛰어가 왜 그랬어? 라고 물었고 윤 씨는 담담하게 경찰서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범인 윤 씨는 검거 과정에서 특별한 저항도 하지 않았고 옷차림 역시 범행 당시 입고 있던 것과 비슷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범인은 왜 그렇게 끔찍한 살인을 저질렀던 것일까요? 이 사건의 배경을 위해서 윤 씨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한 바닷가에서 태어났던 윤 씨는 어린 시절에부터 술만 마시면 온 가족을 때리는 아버지 밑에서 성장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나마 아버지의 폭력에 시달릴 때가 나았다고 하는데 14살에 아버지가 술병으로 사망하자 동네 사람들도 무시하고 가난하다고 뭐 하나라도 없어지면 도둑놈 취급을 당했다고 하죠. 결국 윤 씨는 중학교도 마치지 못한 채 서울로 올라가 유흥업소를 전전하며 일했지만 그곳에서 본인의 아버지처럼 남들과 시비를 벌이다가 경찰서에 등락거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19살 때는 업소에서 일하는 다른 형들과 함께 가정에 침입해서 아이 옆에서 주부를 성폭행하고 금품을 빼앗아 14년 동안 교도소에서 복역을 하고 5월에 출소를 했다고 합니다. 14년 동안 가족들조차 면회 한번 오지 않고 일당 4에서 6만원짜리 일용직 막노동에 그마저도 일정하지 않아서 사건 당일에는 일을 하지도 못했다고 해요. 게다가 법무부 보호복지공단에서 제공해주는 좁은 단팍한 생활, 미래에 대한 기대도 희망도 없는 자신의 삶을 비관하던 윤 씨는 막걸리를 한 병 사서 동네 놀이터에 앉아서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행복한 웃음소리가 들려왔죠.
윤 씨의 인터뷰 내용 알쓸범잡에서 가져왔습니다. 나는 이렇게 우울해하고 있는데 뭐가 그렇게 행복하다고 웃고 있느냐? 당시 윤 씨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분노가 치밀어 올라 웃음소리를 따라서 피해자의 집까지 올라가게 된 거죠. 그리고 가방 안에 있던 망치를 꺼내 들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린 시절에 불우했던 경험은 동정할 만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19살 나이에 이미 특수 강도 강간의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가 남의 행복한 웃음소리에 분노를 느껴 살인을 저질렀다는 것은 절대로 이유나 목적이 될 수가 없죠. 눈앞에서 어머니가 쓰러지고 아버지가 살해당하는 모습을 지켜보아야 했던 남매가 겪게 될 트라우마는 아마 평생 동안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더욱 어처구니 없는 사실은 당시 윤 씨가 들었던 피해자들의 웃음소리는 사실 TV 프로그램에서 나왔던 것이라고 합니다. 남은 가족들은 앞으로 웃기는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진심으로 웃을 수 있을까요? 사회에 적응이 안 된다. 차라리 교도소가 편하다. 라고 했던 윤 씨는 무기징역을 받고 교도소에서 남은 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가족의 행복했던 일상을 파괴하고 그 가장을 가족들 앞에서 잔인하게 살해한 살인마가 이렇게 평화로운 말로를 맞이해도 되는 것인지 진심으로 궁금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흥미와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